찬송가 오백칠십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냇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노을 비키는 고운 학원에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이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삼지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주는 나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꿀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유월 전교인 새벽기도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가운데 에스겔서 삼십칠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 구약성경 천이백구 면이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막대기 하나를 가져다가 그 위에 유다와 그 짝 이스라엘 자손이라 쓰고 또 다른 막대기 하나를 가지고 그 위에 에브라임의 막대기 곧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쓰고 그 막대기를 서로 합하여 하나가 되게 하라. 네 손에서 둘이 하나가 되리라. 아멘. 창세 이래 이 땅 위에는 수많은 나라가 생겨나기도 하고 또 사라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사천 년 동안 같은 이름을 가진 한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그 이스라엘 나라는 강대국도 아닙니다. 그러나 소위 강대국이라고 하는 나라들로부터 수없이 침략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강대국 앗수르가 이스라엘 침략했는데 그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는 지구상에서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가 이스라엘을 괴롭혔는데 바벨론이라는 나라는 사라졌습니다. 그렇게 많은 외세 침략을 받고 시련과 연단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오뚜기처럼 오늘날도 저 중동에 서 있습니다. 이스라엘 나라는 우리나라 강원도 땅만큼 작은 나라입니다. 인구는 삼백오십만 명이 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역사의 중심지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알지 못하고는 세계사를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왜 하나님은 이렇게 작은 이스라엘 나라를 통해서 역사의 주를 이루게 하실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님이 그 민족을 선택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당신이 선택한 백성에게 시련은 허락해도 멸망은 허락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스라엘 박물관에 들어가 봤더니 역대 노벨상을 수상한 사람들 가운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전체 이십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이스라엘 나라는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한 사람을 선택했고 그 후손, 후손들로 인하여 세운 나라입니다. 그런데 이런 이스라엘 민족의 주전 육백 년경 국가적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한 나라가 둘로 분단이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남과 북으로 분단된 것은 솔로몬 왕의 죽은 후였습니다. 하나님만을 섬겨하는 솔로몬 왕 때에 이스라엘의 우상이 들어오면서 영적으로 근심한 홀, 극심한 혼란을 자초하다가 솔로몬 왕이 죽고 난 다음에 북이스라엘 왕국과 남유다 왕국으로 나라가 둘로 쪼개지고 말았습니다. 우상을 섬기던 북이스라엘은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 제국에 의해서 멸망되었고 남유다 왕국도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바빌론 제국에 의하여 멸망하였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바빌론에서 노예 생활하고 있을 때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보게 되면 인자여 너는 막대기 하나를 가져다가 그 위에 유다와 그 짝 이스라엘 자손이라 쓰고 또 다른 막대기 하나를 가지고 그 위에 에브라임의 막대기 곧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쓰고 그 막대기들을 서로 합하여 하나가 되게 하라. 네 손에서 둘이 하나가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킬 터인데 그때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하나가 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한 이스라엘이 강대한 바벨론 제국을 대항하여 나라를 회복한다고 하는 것은 꿈도 꿀 수가 없는 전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바빌론 제국에 저항할 만한 군사력이나 조직력이 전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신 대로 메대 바사 제국이 등장하여 바벨론 제국을 멸망시키고 바사 제국의 고레스 왕이 바벨론에 포로되었던 유다 백성들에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성전을 재건하라고 하는 명을 내림으로 주전 오백삼십육 년에 이스라엘 나라가 재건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원하시는 것은 남과 북이 하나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로 회복하여 온 세상의 제사장 나라와 민족으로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었습니다.
천구백십 년 일본이 강제로 한일합방함으로 대한민국은 일본의 식민 지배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이 차 세계대전에서 일본이 유엔 연합군에게 패망함으로 한반도는 삼십육 년간의 일본 식민 지배가 끝이 나고 독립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북은 러시아가 남은 미국이 북은 러시아가 남은 미국이 신탁 통치를 하면서 나라가 둘로 쪼개지고 말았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북한이 남한을 공산하기 위하여 남침함으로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면서 한반도는 잿더미가 되었고 수많은 전사자들과 미망인들과 고아들이 발생하는 처참한 비극을 가져왔습니다. 남과 북 모두에게 씻을 수 없는 큰 상처를 안겨주었고 육이오 전쟁이 발발한 지 칠십일 년이 지난 지금도 한반도는 휴전 상태에서 남과 북이 서로 대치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북한은 아직도 적화 통일에 대한 야옥을 포기하지 않고 있고 북한은 국제사회가 강력하게 반대하는 핵무기 개발에 몰두하여 성공 단계에 이르러 현재 대한민국과 전 세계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경제를 포기하고 핵무기 개발에 올인하는 이유는 김일성과 공산독재 삼 대 세습체제를 유지하기 위함입니다. 공산주의 국가들 가운데 유례가 없는 삼 대 세습을 추진해오면서 민중들의 인권과 자유를 말살해 왔습니다. 핵무기 개발로 정말 국제사회 경제 제재를 받으면서 북한의 경제는 처참할 정도로 낙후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천십육 년 기준 남과 북의 경제력 차이는 사십오 배입니다. 남한이 북한보다 사십오 배 경제력이 높다는 말입니다. 기독교 입장에서 가장 우려하는 바는 북한의 기독교에 대한 박해입니다. 오픈도어 선교회에서 매년 전 세계에서 기독교를 박해하는 나라 오십 개국 순위를 발표하는데 북한은 지상에서 기독교를 가장 박해하는 나라로 십팔 년 연속으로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남한은 종교의 자유를 넘어서서 전 세계에서 해외 선교사를 가장 많이 보내는 나라 가운데 하나로 알려져 있는데 북한은 전 세계에서 기독교를 가장 박해하는 나라로 알려져 있으니 정말 가슴 아픈 일입니다. 팔일오 해방 전만 하더라도 한민족은 하나였습니다. 언어도 하나요, 문화도 하나였고 나라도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한반도를 식민 통치하던 일본이 패망하면서 강대국들에 의한 나라가 둘로 쪼개지고 말았습니다. 자본주의와 공산주의 이념으로 나라가 갈라지고 말았습니다. 공산주의는 이미 인류 역사 속에서 실패한 이념으로 퇴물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북한은 아직도 외형적으로는 공산주의를 내세우면서 내용적으로는 삼 대 세습 독재를 하면서 국가 경제는 파단에 이르렀고 인권과 자유는 철저하게 말살이 되었습니다. 북한 주민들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자들로 마땅히 인권이 존중되며 자유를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더더욱 중요한 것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그들도 우리처럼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섬기면서 영생을 얻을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사실 이 한반도에 복음이 먼저 들어온 곳은 북한이었습니다. 중국과 근접한 평북 의주에 가장 먼저 복음이 들어왔습니다. 중국에서 성경의 성경 번역에 참여했던 서상륜, 백홍준 등이 한글로 번역된 성경을 의주로 가지고 들어와서 의주 공동체가 세워졌고 빠른 시간에 평안북도에 복음이 확산되어 평양, 의주, 선천, 정주는 동양의 예루살렘이라고 부를 정도로 확산이 되었습니다. 후에 평북노회 일개군에서 단독으로 용천노회에 분립될 정도로 북한의 많은 교회들이 세워졌습니다. 그러나 팔일오 해방 후에 북한의 공산당에 들어서면서 공산당에 협조하지 않는 교회들을 폐쇄시키고 교회 지도자들과 성도들을 투옥시키고 처형하였습니다. 박해를 피해서 성도들은 남으로 남으로 피난 내려오면서 남한의 교회들이 크게 부흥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남북한이 하나 되어서 해야 할 일은 무너졌던 북한 교회들 다시 재건하는 일입니다. 북한에 심어지는 기독교 신앙의 그루터기들을 찾아내고 교회들 재건할 북한 복음화의 꿈을 이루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남북한이 하나 되어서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세계 복음화입니다. 한국의 예수 전도단 창시자인 오대훈 목사는 특수한 상황에서 살아가고 있는 북한 주민들이 장차 예수를 믿게 되면 세계 오지 어디로 가서도 극한 상황에 생존하면서 복음의 마지막 주자로서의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고 주장하면서 한국 사람보다도 더 북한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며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민족이 하나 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가장 우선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입니다. 이스라엘 회복시켜 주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에스겔 삼십육 장 삼십칠 절 말씀 보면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와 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아멘.
정말 제 아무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회복을 계획하셨고 그 계획하신 일을 다 이루신다 할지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할 일은 그렇게 이루어지기를 하나님께 기도해야 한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대한민국 국민들의 의식 속에 반드시 남북 통일이 돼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의 숫자가 갈수록 줄어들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특히 나이가 젊은 사람들일수록 통일의 필요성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그러한 경향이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통일연구원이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통일의 필요성을 묻는 질문에 이십 대는 삼십팔 점 구 퍼센트가 긍정적으로 답했을 뿐입니다. 참고로 오십 대는 육십오 점 삼 퍼센트, 육십 대 이상은 칠십일 퍼센트가 통일이 필요하다고 답했습니다. 통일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이유에 대한 응답도 흥미롭습니다. 이십 대의 경우 남북 간의 같은 민족이기 때문에 통일을 이루어야 한다고 응답한 비율은 이십 점 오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오십 대는 삼십육 점 이 퍼센트, 육십 대 이상은 사십칠 점 삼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통일 교육이 필요합니다. 특별히 청소년들에게 교육을 해야 됩니다. 통일의 필요성을 인지해야 성도들이 한민족의 하나됨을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전 세계에서 유일한 분단국가 한반도가 하나 되는 것은 우리의 소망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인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하나 되기를 원하셨고 또 하나가 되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한반도의 남과 북이 하나가 되기를 원하시고 또 하나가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한반도의 평화와 세계의 평화를 위하여, 북한 주민들의 인권과 자유를 위하여 북한 복음화와 세계 복음화를 한 민족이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교회에서 한민족이 하나가 되어야 할 당위성에 대하여 교육하고 하나됨을 위하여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반드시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화면에 있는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한국 교회 회복을 위하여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이산 가족들을 불쌍히 여기시어 조속히 상봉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남북미 간의 적대 관계가 해소, 해소되어 평화롭게 하옵소서. 북녘 땅에서 신앙을 지키는 이들을 지켜 주옵소서. 한반도의 평화 통일과 동북아의 평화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한국의 그리스도인들이 평화의 일꾼이 되게 하시옵소서. 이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가 이, 삼 분 동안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남북으로 분단된 한반도에 사는 이 백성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분단 이후 벌써 칠십육 년, 정전협정 이후 육십팔 년 동안 남북으로 나눠진 우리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특별히 전쟁의 아픔으로 인하여 생이별한 일천만 이산 가족들의 한숨과 절망을 위로하여 주시고 조속히 이산 가족이 다시 만날 수 있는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화해와 평화의 하나님, 남북 간의 무분별한 적대 관계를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 다시는 이 땅의 참혹한 동족 간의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시고 남과 북이 함께 치유되고 화해된 한민족 공동체를 이루어 평화 번영을 이루는 한민족이 되게 하옵소서. 핵무기에 의존하는 북한 지도부가 어리석은 생각에서 벗어나고 북한 주민들의 인권을 보장받고 자유롭게 살게 하옵소서. 이산 가족의 눈에서 눈물을 씻어주시고 분단으로 인한 상처가 치유되고 화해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휴전선 비무장지대가 평화의 지대로 변화되어 다양한 생명 공동체가 번성하게 하옵소서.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아 생태계 보고가 된 이 지역을 잘 보존하여 온 생명이 평화를 구가하게 하옵소서. 역사의 주인 되신 하나님, 저희는 하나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믿습니다. 저희들로 하여금 남과 북이 하나 되는 꿈을 꾸게 하옵시고 복음의 기쁜 소식을 북녘 땅에서도 함께 자유롭게 누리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긍휼의 마음으로 북한 주민을 품게 하시고 저희 모두 평화의 사도로서 평화의 일꾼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저희들이 북한 형제 자매들을 사랑하게 하옵시고 분단된 우리 민족의 치유와 남과 북의 평화 공존과 화해를 이루는 화해와 평화의 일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팔십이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어두운 밤 마음에 잠겨 역사의 어둠 짙었을 때에 계명성 동쪽에 밝아 나라 여명이 왔다. 고요한 아침의 나라 빗속에 새롭다. 이 비상 속에 얽혀 이 땅에 생명탑 놓아간다. 옥토의 뿌리는 깊어 하늘로 줄기까지 솟을 때 가지 벅마늘해요 그 열매 만민이 산다. 고요한 아침의 나라 일꾼을 부른다. 하늘 씨앗이 되어 역사의 생명을 이어가리. 맑은 샘줄기 용솟아 거칠은 땅에 흘러 적실 때 기름진 푸른 벌판이 눈앞에 활짝 트인다. 고요한 아침의 나라 새 하늘 새 땅아 길이 꺼지지 않는 인류의 횃불 되어 타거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